위해서 남은 월드 투어도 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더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, 지케이.
네, 여러분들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왜 지케이 씨가 하면 안 웃고 제가 하면 웃죠? 네, 어쨌든 이렇게 어, 투어를 하는 도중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, 어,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콘서트에 대한 평가, 피드백 환영이니까요. 네, 잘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어떤 무대를 보고 싶은지 알아야 제가 또 수정을 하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무대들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.
디원 씨, 디원 씨 상탈이요.
에?
디원 씨 상탈이요. 제 피드백.
안 원하세요? 네.
알겠습니다.
비비분들은 원하지 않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을 위해 네, 앞으로도 이제 콘서트들이 많이 남았고 수, 이 뭐야 팬사인회도 많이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장동일이었습니다.
와우! What's up?